네, 안녕하세요. 녹방을 때리는 일꾼 채널의 일꾼입니다. 일단 녹화부터 때리고 얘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녹화를 때렸어요. 제랄 좀 하려고. 해보더라고, 제랄 좀. 응? 흑철부터 준비할까요? 도 10짜리 좋아요. 아니, 10짜리 많으니까 지금 12짜리 빨리빨리 쓰자. 둘, 셋, 넷. 요거 재료 하나 넣어놓고 어떻게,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30분 정도 할 것 같아서 재료를 한 번 할지 두 번 할지를 지금 재고 있거든요. 지금 6시 20분이니까 아침 새벽 6시 20분 안 됐거든요. 17분이거든요. 저는 두 번 한다 치면 7시 좀 넘어. 그러고 씻고 오는 게 아니라 중간에 한번 씻고 와야 되겠구나. 첫째를 하나 맡겨놓고 씻고 와야겠다. 자, 플러스 2 갈 때는 화극 3개에 요거 하나를 넣는다 그랬어요. 요거, 요거. 다 노곡 있는데. 자, 이렇게 살짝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모든 걸 다 기록으로 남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. 자, 이제 문제는 뭐냐? 난 이걸 맡겨놓고 10분 안에, 20분 안에 돌아와야 됩니다. 네. 이번 잠수를 그거 못 돌아올 텐데. 20분 안에. 학교를 7시 반까지는 가야 돼서 그러면 7시 10분에 출발해야 되고, 그럼 7시 10분에 깨 있어야 되는데 지랄 들어가면은 7시 10분에 확인을 할 거란 말이죠. 그 사이 중에 한 번은 확인하고 나가야 씻긴 해야 돼. 지금 씻어야겠다. 자, 일단 가보겠습니다. 6시 19분 공유목청 고. 일꾼. 네. 녹화 잠깐 녹화 20분 이거 사냥을 할 게 아니니까 잠깐 일시정지 해놓고 가서 영상 자체는 바로 이어지게 할게요. 이게 또 녹방의 재미죠. 바로바로 가는 거.
자, 갑자기 시작해서 깜짝 놀랐죠? 재련 확인하는 건 아니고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사냥 좀 가려고요. 밥 먹고 왔어요, 밥. 한 5분만 뛰더라도 질보가 한 개 나온다면, 그쵸? 뭐 이렇게 적지? 아, 영웅을 쉬게 해놔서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던 거구나. 지금 한 5분 남았거든요. 9분 뒤에 찾고 또 맡기고. 재련 이거 중독성 있구만. 기왕이면 설악기 위준으로 잡아야지. 얘네가 질보라도 주면은 짧은 시간에 큰돈 벌어가는 거니까. 그쵸? 그래서 무기는 두 번 정도 재련하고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중독이 보옥 따위가 나올 자리가 아닌데 지금 이런 쌍놈의 새끼. <clears throat> 10 정도 붙여놓은 묵청이 얼마나 하려나? 좀 나중에 위탁 가격 좀 확인 좀 해봐야겠네. 아, 훌륭해. 데미지 너무나 훌륭해.
근데 여기 헬륨 껍질 입으니까 더 아픈 것 같은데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? 이렇게 아프지? 피가 더 따는 것 같아요. 마법 공격인가 애들? 야, 포호 비상 하나만 나와라. 야. 벌써 38분이네. 아, 중독의 영웅가 졸라 나오네 진짜. 씨. 그래도 뭐 좀 하나 괜찮아요. 어차피 사냥을 많이 할 것 같다는 생각은 안 했지만은 재련을 한 단계라도 높여야 빨리 봉의 목청을 플러스 10 찍죠. 그쵸? 여기 있는 서랍기 3마리 잡고 나면은 확인하러 가면 되겠는데? 그 와중에 질보가 하나가 딱 나와주면은 너무 좋겠죠. 수궁석이랑 질보 하나, 또는 질보 하나, 질보 하나 이렇게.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. 자, 요거 잡고 확인하러 가겠습니다.
아니, 그지 같은 보복들은 겁나 많이 나오네. 얘까지만 잡자, 이거. 자, 갑시다. 쓸데없는 것만 많이 나왔어. 돈 되는 거 하나도 안 나왔어. 무기점. 호잇. 당연히 붙죠. 내 레시피는 플러스 10까지는 안전빵이라고 생각합니다. 100% 안전빵은 아니고 상당히 높은 확률로 안정된 레시피다. 이렇게 보고 있는 거지 나는. 자, 순도 12, 5. 자, 2에서 3 갈 때는 어떻게 됩니까? 파극 5개, 노곡 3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노곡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놓고 전 씻고 옵니다. 또 영상은 멈춰놨다가 재생할 거니까 아주 짧게 올라가는 거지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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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 개 병신 만들 뻔했다. 와우, 조심해야 돼요. 이거 무게 똑같으니까 이게 조심해야 돼. 아, 뭐 이렇게 옵션이 많이 붙었어. 2밖에 안 붙였는데 이 생각했어 순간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흑철 순도 12짜리 5개. 파극. 잠깐만, 2에서 3 갈 때잖아. 파극 4개네. 파극 4개, 노곡 2개. 잘못 계산했네, 계산을. 인내복이 왜 들어와 있어? 가방에 이 자식아. 파극 4개, 노곡 2개. 2에서 3 갈 때 파극 4개, 노곡 2개. 오케이. 나중에 이것도 플러스 10 가면은 그냥 레시피를 한번 쫙 읊어드릴게요. 자, 20분 정도 후에 다시 오라는데 여러분들은 영상 곧 바로 이어집니다. 이따 봐요.
자, 씻고 왔어요. 살짝 늦었네. 42분에 맡겼는데 7시 10분이에요. 늦더라도 레시피가 완벽하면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문제 없다 그랬죠? 자, 계산대로 착착 붙고 있어요. 이렇게 짧게나마 제련 영상 올리고 플러스 3 만든 상태에서 학교 다녀오겠습니다. 다음 영상이 오늘 밤에 10시 혹은 10시 반쯤? 10시에서 10시 반? 그 사이에 끝날 텐데, 아니 접속할 수 있을 텐데 그때 들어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바이바이.